우리는 하루에도 참 많은 선택을 하고 살아갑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이 칫솔을 쓸까 아니면 저 칫솔을 쓸까, 또 무슨 옷을 입을까, 또 우리 청년들 이제 직장 생활하면 이제 출근하자마자 점심 메뉴를 고른다고 하대요. 네, 저희 때랑은 또 사뭇 다른데, 아무튼 저는 이제 이 점심 메뉴 중에 짜장 짬뽕 고르는 게 제일 어려운데, 항상 짜장을 고르면 상대방의 짬뽕이 맛있어 보이는 이런 아주 안타까운 선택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다 웃고 계시지만 지난 토요일 날 여러분도 많은 선택 가운데 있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이 숯불 바비큐를 먹을까 아니면 김치볶음밥을 먹을까, 보니까 되게 맛있는 거 많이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우리는 그처럼 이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이 선택의 연속에 서 있습니다. 프랑스의 한 철학자도 말하기를 인생은 매 순간 무엇인가 선택하며 사는 것이다. 맞습니다. 하루의 시작들, 그 시작의 선택이 모여서 결과가 된다고 세상은 말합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너무 많은 선택을 또 우리가 해야 되다 보니까 반대말로 이제 선택 장애라는 말도 이제 생겨나는 거죠. 이제 선택하는 것 자체를 이제 부담을 느끼고 그저 나는 다수를 따라가겠다, 옆 사람한테 부탁을 해서 그 사람 걸 따라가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신자에게 있어서 정말 미루지 말아야 할 선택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여호수아가 강권하고 있는 영적인 선택지입니다. 세겜에 모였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제 다 부른 거죠. 이제 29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110세에 눈을 감았다라고 했는데 거의 그 즈음일 겁니다. 이 마지막 때에 그 나이가 많아 늙은 여호수아가 세겜에 모인 이스라엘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에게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참 이 질문 자체가 좀 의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인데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참 아이러니한 질문 가운데 있지만 이것은 참으로 사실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며 여러 우상 숭배를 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오늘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믿음 속에서 세상에 나가면 이 마음이 흐려질 때가 있습니다. 이 장망성 같은 세상에서 늘 유혹받기 쉬운 우리가 그렇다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길 것인가?
과연 어떻게 주께로 선택을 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오늘 함께 알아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도는 참신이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여호와를 섬기게 됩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14절과 우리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아멘. 이 14절의 시작은 그러므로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미 1절에서 13절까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또 그 모든 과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구원 역사의 흐름 가운데 가장 도드라진 아주 가시 같은 말씀들이 있는데, 오늘 2절에도 또 14절에도 등장하는 것 같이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그들이 섬겼다. 14절에서는 그리하여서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상들은 갈대아 우르의 그 시절부터 하란에서 우상 숭배에 젖어 있었습니다. 아울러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굽에 있을 때 그들의 풍습과 관습, 그리고 애굽의 문화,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 우상 등 참으로 안타까운 우상 숭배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에게 참 하나님이 선택한 아주 고귀한 민족에게 우상 숭배라는 꼬리표가 계속 따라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여호수아는 결론적으로 말하기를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고 하였습니다. 이제는 여호와를 섬기는 세대가 되어야 한다. 그는 마지막 혼을 담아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라. 경외는 두려움이죠. 하지만 이는 공포심이 아니라 창조주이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그 창조주, 만물의 창조주 그분께 대한 존경과 사랑입니다. 여호수아가 말하고 있는 그 경외심이야말로 이스라엘 자손들만이 소유할 수 있는 경외하심입니다. 유일하고도 복된 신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거짓된 신들은 사람 편에서 찾아가야 하지만 참된 신, 유일하신 그 하나님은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세겜에 모인 그 백성들에게 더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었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에게 안 좋아 보이거든 다시 우상들에게 가라. 아모리 족속에게 가든 강 저쪽에 있는 신들에게 가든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라고 담대하게 그가 전할 수 있는 것은 그가 경외하는 하나님은 한평생 그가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교제하며 섬겼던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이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다른 신들과 달리 우리를 선택하시고 지금까지 말씀하여 주신 그분을 한 분만을 경외하여 섬기기를 결단하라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일본에는 많은 신이 있습니다. 뭐 제가 본 기사에는 800만의 신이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목록을 쭉 보니까 이 마우스 스크롤을 쭉 내려도 다 못 내려가요. 하도 많아서. 뭐 농업의 신, 천둥의 신, 벼이삭의 신, 뭐 바다의 신, 우주의 신, 신전의 신, 뭐 모든 다 신을 붙여서 그렇게 만들어냅니다. 뭐 역사, 종교 전문가들은 일본에 왜 이렇게 신이 많냐라는 어떤 그런 이유 중에 하나를 불안감으로 꼽습니다. 일본은 이제 섬이죠. 이제 섬이기 때문에 뭐 지진, 해일, 그리고 잦은 전쟁과 침략, 뭐 이런 어떤 불안 요소로 인하여서 그들은 그들의 신을 갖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여호수아가 가졌던 경외심을 가짜 신을 섬기는 자들은 절대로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 사랑의 깊이를 체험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길을 찾지 못하는 자들에게 먼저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선택의 반응이야말로 우리가 참된 경외하심을 갖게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주일학교를 이렇게 주일에 하는 것을 보면 그 주변에 항상 그 의자에 앉아 계신 분들이 있어요. 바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손주 한번 보고 싶어서 그 자리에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막 주일학교 끝나서 막 우르르 나오면 막 손주들이 어떡하죠? 막 할아버지 할머니. 제가 이렇게 오다가 또 우리 손진모 장로님 또 우리 손주들 또 봤는데 난리가 났습니다. 그 손주들의 사랑, 쌍방의 사랑이죠. 근데 그 사랑이 시간이 지나면 더 깊어져요. 그 아이가 그렇게 정말 풋사랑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크면 그 할아버지 할머니의 마음을 이해하면서 좀 더 존경하는 겁니다. 그 경외심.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님과 그렇게 만나는 그 시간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는 더 귀한 경외를 갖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 대하여서 더욱더 의지하게 되고 더 그분을 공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의 편에 설 것이다. 나와 우리 집은 오늘 여호와 섬기기를 정할 것이다 라고 담대히 선포하게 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가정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이 먼저 여호와 섬기기를 선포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뒤를 여러분들의 후손들이 반드시 따를 것입니다. 그러니 먼저 선포하시고 그 창조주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로서 온전한 경외하심으로 날마다 그분을 섬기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둘째로, 성도는 지금까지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여 여호와만 섬기게 됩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16절과 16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백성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여호와께서 또 모든 백성들과 이 땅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을 우리 앞에서 쫓아내셨음이라. 그러므로 우리도 여호와를 섬기리니 그는 우리 하나님이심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여호와의 결연한 선포를 들은 이 백성들은 아주 번쩍 이제 정신이 좀 차려졌을 것입니다. 그 대답으로서 그들은 우리가 결단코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뒤에 이유를 이제 설명을 했습니다. 먼저 17절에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친히 우리와 우리 조상들을 인도하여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올라오게 하시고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들을 행하시고 우리가 행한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음이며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애굽 땅에서 종살이를 하는 동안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혹독한 노역에 시달렸으며 인정받지 못하는 노예의 삶을 살았습니다. 사실상 그들의 부르짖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더라면 그들은 한평생 험난한 삶을 살고 끝났을 것입니다. 또한 우리 목전에서 그 큰 이적을 행하셨다라고 했는데 이것은 애굽에서 나올 때 일어났었던 10개의 재앙들, 또 홍해가 갈라지는 그 놀라운 사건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세겜에 서 있는 자들이 이 모든 이적을 직접 체험한 것은 아닐지라도 그들은 전해져 오는 그 말씀을 듣고 그것이 거짓이 아니라 사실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전적인 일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의 모든 길과 우리가 지나온 모든 백성들 중에서 우리를 보호하셨다라고 했습니다. 홍해 사건 이후에 광야 생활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낮과 밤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서, 생명수가 터지는 그 샘물을 통해서 광야의 그 사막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18절에서는 현재 그들이 거하고 있는 가나안 땅의 아모리 족속에 대해 언급이 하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그들을 쫓아주심으로 그들이 가나안 땅에 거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출애굽의 사건들, 광야에서의 삶, 가나안 땅 정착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이 그들을 지키는 가운데 그들은 하나님을 섬길 것을 여호와 앞에 고백했습니다. 특별히 그 마지막에 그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라고 선언을 하였는데, 이는 이제 자신의 삶 속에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됨을 체험적으로 고백한 것입니다. 비록 그들 안에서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방 신들을 섬겼지만 그들은 다시 여호와께로 섬기겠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처럼 신앙은 귀로 들려주는 신앙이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은 현재까지 자신이 그 세겜에 서 있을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임을 고백했던 것입니다. 현대인의 삶에서 가장 빠질 수 없는 약이 하나 있다면 아마 타이레놀일 것입니다. 저도 머리가 아프면 이제 부지런히 이 약을 찾는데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알약을 넘어서 무슨 가루 형태로 나왔다 이래가지고 뭐 물 없이도 먹어도 된다. 점점 간편해지고 있죠. 참 이 신앙하는 자들로서 믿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살면 다 이길 수 있고 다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머리 아픈 일이 생깁니다. 뭐 직장에서, 뭐 인간관계에서, 뭐 복잡하게 얽혀있는 일들이 이 머리를 지끈지끈하게 또 슬럼프가 찾아오게 또 우울하게 하는 것입니다. 한 뇌과학자는 말하기를 그렇게 일상생활에서 어려움을 만났을 때 긍정적인 기억을 떠올려라. 그러면 도움이 될 것이다 라고 한 내용을 읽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참 고맙기 그지없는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내 인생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신 기억입니다. 내가 이 교회로 발걸음하게 된 그 첫 발걸음. 야, 어떻게 교회에 왔지? 그 여러분들 뜻대로 왔습니까? 절대 아니죠. 하나님이 계획이 있으셔서 여러분들을 택하여 이 교회로 보내신 것입니다. 어려운 일이 찾아올 때 그 생각을 하면 힘이 납니다.
저는 저기 이성전 지금 현재 저 기둥 두 번째 뒤에 기둥 저 자리를 보면 힘이 나거든요. 제가 가장 힘들었을 때 저기 숨어서 기도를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제가 또 힘들었을 때 들었던 찬양이 있는데 그 찬양을 들으면 갑자기 막 힘이 나요. 여러분들에게도 신앙을 가졌지만 각자 상황에 따라 어려움이 찾아올 겁니다. 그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 땅에서 종살이하던 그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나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고 그분이 주시는 그 양식을 먹고 살아갈 때 기쁨을 떠올렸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에서도 그 기억을 떠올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억은 여러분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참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인생으로서 교회에서 진행하는 행사에 참여하는 것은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각 남녀 전도회, 또 전도, 특별히 새소식반, 여러분들 그 현장에 가보면 주님 의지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세상에서 전도의 현장에 있을 때 기도 안 할 수 있을까요? 반드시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우리가 원로 목사님한테 받은 큰 메시지가 있습니다. 평화시대에 살아가는 값을 살아라. 내 할 거 다 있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있고, 내가 이용할 수 있는 게 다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 찾을 것 같습니까? 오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하고 있는데 모세도 가나안 입성을 앞둔 백성들에게 동일한 선포를 했습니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들 배부를 건데 그때 여호와를 반드시 따라라. 반복이에요. 반복입니다. 여기서 또 선교 한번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 전교인 단기 선교가 이제 마감을 4시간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또 가서 체험을 한번 해보시라는 말씀입니다. 지금 한 두세 자리 정도 남았는데 마지막 고민하고 계신 분들 그곳에 가셔서 또 하나님의 그런 체험을, 하나님이 친히 열어주시는 복음의 체험을 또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개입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우리의 삶은 달라집니다.
그 영적인 체험으로 능력 있는 신앙생활, 일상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을 반드시 명심하시고 어떠한 상황에 처하시더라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주님을 힘입어 오늘도 주님을 섬기는 선택을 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성도는 죄악의 유혹 속에서도 늘 마음으로 결단하여 여호와만 섬기게 됩니다. 우리 본문의 말씀 19절에서 우리 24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하는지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택하고 그를 섬기리라 하였으니 스스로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었나이다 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르되 그러면 이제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들을 치워버리고 너희의 마음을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향하라 하니, 백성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우리가 섬기고 그의 목소리를 우리가 청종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제 여호수아가 원하는 대답을 이제 들었죠. 이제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호수아가 멈추지를 않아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호와를 능히 섬기지 못할 것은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 너희의 잘못과 죄들을 사하지 아니하실 것임이니이다. 아니, 지금 백성들이 지금 고백을 했어요. 여호와만 섬길 거다. 그런데 지금 여호수아는 또 지금 아니다, 너네 섬기지 못할 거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이 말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힘이나 결단만으로는 하나님을 섬기기 어렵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적으로 부패한 인간이 스스로 감정적인 판단과 결단으로 여호와를 섬기는 것은 불가능함을 여호수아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성품을 언급하였는데, 이 거룩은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이 거룩은 죄악과 구별되어야 하고 거룩 자체이신 하나님을 본받을 때 가능한 성품입니다. 따라서 본절에 드러난 여호수아의 의도는 여호와의 거룩하심을 따라 너희도 거룩함을 입어야만 한다. 특별히 거룩을 언급하면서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이스라엘이 우상숭배를 일삼는 모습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거룩하게 그리고 그들을 구별된 삶을 요구하시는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사랑하여 주셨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백성들은 우상을 쫓는 어리석음을 저지르고 있었음을 여호수아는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강력하게 한 번 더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 신들을 섬기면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후에라도 돌이켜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너희를 멸하시리라고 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여호수아의 단호함에 백성들은 다시 한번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아니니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섬기겠나이다 라고 하면서 스스로가 증인이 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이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아, 이제 진짜 섬기겠다고 하는구나. 그래서 뭐라고 하죠? 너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라. 너희의 마음이라고 하였습니다. 너희의 마음의 죄악을 그 뿌리를 뽑아내어 하나님을 향하여 가야 한다. 너희의 마음을 죄악된 상태로 두지 말고 하나님 앞에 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는 그들이 단순히 재촉하기 때문에 대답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그냥 형식적으로 이 지도자가 우리에게 형식적인 대답을 요구하고 있구나 착각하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진정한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길 수 있도록 그 대답을 끌어낸 것입니다. 지금은 소천하셨지만 제 유년 시절 신앙의 본을 보여준 저희 가족 중에 외할머니가 계셨습니다. 꽤나 이제 어렸을 때 제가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할머니 댁에 가면 거기서 이제 하루를 자고 그 다음 날 이제 주일을 보내고 집으로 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뭐 그때도 그런 때였는데 할머니께서 이제 새벽 기도를 가시려고 일어나셨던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뭐 불을 켜시니까 덩달아 이제 일어났었어요. 근데 할머니께서는 분명히 저를 보셨는데 얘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아무 말도 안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표정으로만 뭐라고 이제 더 잘하는 표정 같았어요. 아직 어리니까 더 자라 뭐 근데 말은 안 하셨어요. 이제 그리고 이제 교회가 가까우니까요. 걸어서 다녀오시고 이제 문을 들어오셨을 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는 이제 왜 할머니가 그렇게 하셨을까 참 오랫동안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나름대로 할머니는 내 입에서 나오는 첫 마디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기도를 해도 찬양을 해도 교회당에 예배당에 가서 내뱉고 싶다. 그 신앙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옛 신앙은 주일날 쓸 그 지불할 돈을 토요일날 다 지불해서 또 사용하시고, 또 주일날 어디를 안 가세요. 항상 교회. 그것이 제가 정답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은 과연 어디를 향해 있나요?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형식적인 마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가 도대체 몇 번 얘기하는 겁니까 지금? 아니야, 아니야. 너네 하나님 못 섬겨. 아니야, 아니야. 오히려 복을 돌이켜서 멸절시킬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대답을 끌어내고 진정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했습니다. 마음으로 섬기는 거, 그게 정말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 아닙니까? 실상 아담과 하와에서부터 우리는 실패했습니다. 선택지를 주셨거든요. 실패했어요. 하지만 주님이 가만히 있으셨습니까? 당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음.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그분으로 인하여서 새롭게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우리로서는 되지 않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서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고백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선택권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 선택은 강요된 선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직장 상사 눈치 보죠? 근데 직장 상사 없으면 어때요? 안 해요. 그게 여러분들 좋은 겁니까? 주님은 여러분들을 죽기까지 사랑하셨고 자발적인 사랑을 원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그분을 섬길 수 있도록 기다리고 계신다는 분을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셔서 그분을 온전히 섬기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오늘도 그분의 인자하심을 의지하여서 주께로 향하는 축복의 발걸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리고 헌신을 다짐하는 식당 관리부 우리 모든 위원 여러분, 여호수아는 여호와만 섬기겠노라고 다짐한 백성들과 함께 세겜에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27절 이 돌이 우리에게 증거가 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하신 모든 말씀이 이 돌들이 들었음이라. 그런즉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을 부인하지 못하도록 이 돌이 증거가 되리라고 하였습니다. 돌이 어찌 말을 들을 수 있습니까? 돌이 말을 들을 수 없지만 그의 간절한 마음이 얼마나 극심했으면 이 돌이 들었으니 돌을 볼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고백한 너희들 제발 정신 차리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는 선택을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살아갈 날 동안 우리는 참으로 연약하기에 죄악된 선택을 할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삶의 영원한 언약의 증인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늘 주님을 선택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경향 안에서 이 교회의 주인이신 이곳에 들어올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떠올리셔서 신앙생활 하시고 지금까지 나와 내 가족을 이토록 지켜주셨으며 저 영원한 나라까지 인도하실 그분을 체험적으로 알게 됨을 감사드리고 오늘도 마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힘을, 그 보혈의 피를 묻혀주셨음을 감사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이 세겜 언약을 통한 여러분들의 결정한 그 담대한 결심이 여러분들에서 맞춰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다음 세대 여러분들의 귀한 자녀들에게, 그리고 앞날에 우리의 한국의 영적인 지도자들에 대해 반드시 전해질 수 있도록 오늘도 결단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